지금까지 이런 대통령은 없었습니다. 윤 대통령은 관권을 동원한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사월 십일 선거일을 앞두고 전국을 돌아다닙니다. 확보도 못한 수백조 원 국가 예산을 투입하더라도 과연 할 수 있을지 모를 공약들을 남발합니다. 그러면서 미래 먹거리와 직결된 연구개발 예산을 대폭 깎아버렸습니다. 그래놓고 전 국토를 공사판으로 만들겠다고 합니다. 필요한 예산 수백조 원은 어떻게 확보할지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다. 총선에서 여당인 국민의힘을 돕기 위해 대통령 권한을 부당하게 행사하는 것 아닙니까? 벌써 스무 번이나 했습니다. 당장 멈추십시오. 윤 대통령이 민생 대통령을 빙자해 관권 선거운동을 계속한다면 조국혁신당은 이십이 대 개원 직후 윤석열 대통령의 관권선거 의혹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를 추진하겠습니다. 대통령의 부정선거운동 혐의를 낱낱이 밝히겠습니다. 관권선거운동 말고 민생 살리기에 전념하십시오.